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서산 왕산포 선착장의 사진을 이용해서 luminar four 하늘 편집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루미나포를 실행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루미나포를 실행시키신 뒤 메인 화면을 보시면 왼쪽 맨 위에 플러스 모양의 버튼이 확인되실 텐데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단일 이미지 편집 버튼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해서 편집할 이미지를 가져와 주시면 되는데 하늘이 보이는 풍경 사진을 챙겨오셔야 해요. 저는 서산 외곽을 돌아다니다가 왕산포 선착장의 사진을 만났고 이 사진을 불러오도록 하죠. 서해 쪽은 주기적으로 미세먼지와 해무 그리고 수증기로 인해 하늘이 자주 흐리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 사진을 찍을 때에도 풍경은 전부 마음에 들었는데 하늘이 흐린 점이 아쉬웠습니다. 어쨌든 사진을 불러오셨다면 루미나포의 오른쪽 탭이 편집 탭으로 넘어가 있을 텐데요. 편집 탭의 맨 오른쪽을 보시면 기능별 카테고리 아이콘이 확인되실 겁니다. 이 중에서 두 번째에 있는 Creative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왼쪽에 있는 tool의 맨 위에 에이아이 Sky Replacement tool이 확인되죠. 이 tool을 누르시면 여러분이 적용할 수 있는 하늘에 대한 편집 기능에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것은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 있으니까 우선 하늘 선택 기능만 사용해 볼게요. 에이아이 Sky Replacement의 하늘 선택 dropdown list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는 Bright Blue Sky 원을 선택해주세요. 그럼 왼쪽 사진이 놀랍게도 푸르고 밝은 분위기로 변하게 됩니다. 원래는 여기서 더 많은 효과를 줄 수 있지만 첫 술에 배부를 생각을 하면 안 되니 이대로 진행을 할게요. 자, 저장을 진행해야 하니 왼쪽 위에 있는 파일 메뉴를 열으신 뒤 내보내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미지 내보내기 대화 상자가 열리니까 저장 경로와 파일 형식을 고르신 뒤 내보내기를 눌러주세요. 내보내기를 마친 뒤 편집 전 사진과 후의 사진을 비교해보시면 루미나포의 위력을 알 수 있죠. 다음 시간에는 다른 사진을 가지고 luminar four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luminar four 하늘 편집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CUBE-TEAM의 강의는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